어우, 뜨거워. 엄청 뜨겁네. 며칠 비 오더니. 오늘은 뭘 해야 되냐면 이제 이동, 이제 초란 나는 애들 마시는 물, 통, 그걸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돼요. 아, 딱 해라니까 뜨겁네. 기존의 니플 방식으로다가 이렇게 주면은 이 니플에서 계속 물이 떨어져서 이 바닥이 지저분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이 물을 또 닭이 먹는다고요. 그러면 바로 탈이 나는 거지. 수직으로 되면 좀 덜한데 수평 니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닭들이 쪼면은 물이 떨어져요. 그 밑에. 그러면 그 밑에 물도 오염되고 또 조금씩 고여요. 또 딱 쪼면은 딱 떼는 순간에 물방울이 몇 방울씩 떨어져요. 그게 쌓이고 쌓여서 거기에 물이 고여요. 고이면 또 그 물을 또 애들이 먹기 때문에, 더러운 물을 먹기 때문에 이 수평 니플은 못 쓰겠더라고. 그래서 제가 기존에 썼던 방식 있잖아요. 파이프 길게 연결해 가지고 구멍 뚫는 방식으로다가 지금 작업을 해야 돼요. 이거 왜 안 조여지냐? 야, 양 절로 가. 이 구멍 너무 큰데. 어? 뭐요? 왜 이래? 야, 양 잡아봐, 이거 좀. 어? 아이, 왜 이래, 이거. 아이, 뭔 기발이. 어우. 아.
어쩌다. 조금 더 들어. 맞춰서 평. 두 명만 일정하게 만나봐봐. 네가 졸려, 민준아. 살살. 봐봐. 됐어? 끝으로 가.